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1억 5천이 넘었더라고.
네, 책님이 한 말이 맞았죠. 기다려라.
아, 근데 그 1억 5천을 기다리라는 거였나?
기다려라가 아닌가? 아무튼 뭐 어쨌든 네, 때 되면 알아서 간다고 기다리라는 의미였던 걸로.
올해 안에 1억 5천 갈까요? 그런 거였나? <laughs> 그럼 한번 찾아보긴 해야겠다.
네,
<laughs> 네. 일단은 뭐 1억 5천을 찍었습니다. 원화 마켓 기준으로. 그래서 지금 1억 5천 넘어 있고요. 지금 1억 5천 살짝 넘어 있고, 오늘 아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점이 1억 5천200, 한 1억 5천300 정도까지, 네, 얼추 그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이 타이밍에 한 번쯤 뭐 저희가 봐야 되는 게 있겠죠? 그래서 보면은 요거 비트 올해 여기 뭐야 어디 있어? 비트코인 폭발적 패턴 포착 단기간 1억 5천 갑니다 라는 영상을 제가 올렸죠?
네,
네, 이건 뭐 부정할 수 없잖아요. 제가 올렸다라는 거 부정할 수 없잖아요. 근데 이 증거가 있으니까요. 그쵸? <laughs> 네.
네.
네, 아무튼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 요거뿐만 아니고 1억 5천 간 것뿐만 아니고 도 한번 좀 살펴보면은 이제 이거 하나하나가 주봉이거든요. 주봉인데 이제 요때 기준으로 세우면 오늘 아침 뭐 최고점까지 하면은 한 봉이 9개니까
두 달하고 조금 더인 거죠?
근데 이제 요거까지, 요게 아직 봉이 시작된 거기 때문에 사실 봉은 8개라 보는 게 맞긴 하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네,
어쨌든 한 두 달 정도 만에 한 80% 정도가 올랐습니다. 원화 마켓 기준으로.
네,
그리고 이제 달러 마켓 기준으로도 사실 거의 마찬가지긴 해요. 달러 마켓 기준으로도 그 두 달 만에 한 70% 정도가 올랐습니다. 네, 두 달 만에 70% 정도가 올랐어요. 그래서 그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요런 얘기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 달 안에 비트 가격 2배가 되는 타이밍이 곧 옵니다. 근데 이제 요걸 얘기하면서 비트가 고점 대비 고점을 확실하게 뚫으면 인 거거든요. 근데 이제 얘기하면서 아, 솔직히 뭐랄까 좀 자신 없고 <laughs> 한 두 달, 한 달 반에 두 달 동안 안에 한 7, 80% 되는 상승은 충분히 나온다 라고 얘기를 했고, 실제로 그것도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이때는 사실 곧 타이밍이 곧 온다 그랬는데 사실 곧 오진 않았죠.
아, 그쵸.
네, 이때가 한 3월 정도 그때쯤이었어가지고 그때는 확실하게 뚫지 못하고 지난달에 확실하게 뚫었고, 뚫고 나서 한 두 달만 정도 만에 한 70에서 80% 정도 올랐습니다.
완전히 뚫고 나서 기준으로 보면은 아직 더 올라갈 게 있긴 있는 거죠.
그치. 완전하게 뚫고 올라가는 기준으로는 더 올라갈 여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뭐 조금 더 봐야 된다 이건데, 그래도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거는 다 그대로 이루어져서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무튼 뭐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었나 봐요.
<laughs>
미리 말해줘야지 막 이런 사람도 있어가지고
미리 말 다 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뭐 모르겠어. 어떻게 더 미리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laughs> 오늘 체인링크 다뤘었잖아. 근데 아주 아나운서님이 한 달 전에 체인링크 다뤄가지고 영상 올렸었잖아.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 하니까, 아니 왜 미리 얘기 안 하고 체인링크 다 올라간 다음에 얘기하냐고 막 그러는 거야. 그래서
한 달만 빨리 구독하지 그러셨어요.
<laughs> 아무튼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사라고 팔라고 안 하거든요. 사실 매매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고, 제가 이제 손목 비틀어가지고 매수 매도 누르는 게 시키는 거 아니잖아요.
네, 그쵸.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아니면 뭐 저한테 뭐 이런 정보를 얻는 대신에 뭐 이렇게 수강료를 내신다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닌 상태인데 굳이, 네, 그쵸? 그래서 정보 잘 그냥 얻어가시면 됩니다.
음.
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면 내가 일단 오늘 아침에 잠깐 얘기한 건 뭐였냐면, 결국에는 일봉 볼린저밴드 중심선을 지지받고 올라가는 것 같다의 관점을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사실 일반적인 패턴으로 본다면 이런 상승 패턴이 제일 일반적이긴 하잖아.
아, 그렇죠.
요런 식으로 중심선을 지지받고 추가적으로 올라가서 요 상단선 위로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조금 조금 조금씩 있다가 폭발, 그 다음에 다시 안으로 들어오고, 근데 올라가는데 여기 상단선을 뚫지 못하고 다시 조정. 그러면 요거에 똑같이 간다라는 그 생각을 하고 이제 진행을 하면, 중심선 지지받고 올라갔고 요 상단선에서 이렇게 양봉 몇 개 세우면서 이렇게 옆으로 좀 횡보 하다가 요 상단선 안으로 살짝 들어온 다음에 폭발.
그렇죠.
예, 그런 다음에 그 중심선 상단선 안으로 다시 들어오고 다시 올라가지만 상단선을 뚫고 올라가지 못하고 조정. 약간 요런 패턴이거든요. 이게 상승장에서 패턴이에요. 볼린저 밴드 봤을 때. 그래서 요런 패턴이 다시 이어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일단 들긴 듭니다.
네.
중심선 지지받은 건 좋은 거니까 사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뭐 조금 더 올라가게 되면 볼린저 밴드도 늘어날 테고, 네. 그러면 뭐 여러모로 좋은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 하나 좀 유의하셔야 될 건 뭐냐면, 하락 divergence는 지금 계속 나오고 있을 거예요.
네.
요렇게. 그쵸? 하락 divergence는 계속 나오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divergence만 가지고 매매를 하면 사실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divergence 관련된 강의는 불장TV 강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왜냐면 요렇게 떨어지면 요 구간에서 divergence가 나오는 거거든요. 하락 divergence가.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어쨌든 상승에서 하락으로 전환되면은 요렇게 기울기가 0이 되는, 접선 0이 되는 곳이 있기 때문에 divergence가 생기는 건데, 실제로 요렇게 생길 수도 있고 요렇게 생길 수도 있거든요. 3차함수 모양으로. 그래서 요렇게 올라가는 경우, 요렇게 올라가는 경우에는 하락 divergence가 생기지만 올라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감안을 해야 돼요. 그래서 divergence만 보고 매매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길 바랍니다. <laughs> 네, 아무튼 이 정도로 얘기하고, 근데 이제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지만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약간 시나리오가 좁혀졌냐라고 하면 좁혀진 건 아닌 것 같아.
네.
우리가 이제 생각을 했던 게 결과적으로는 이제 뭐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이게 1, 2, 3, 4, 5잖아. 1, 2, 뭐 3, 4, 5로 봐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1, 2, 뭐 3, 4, 5로 봐도 되고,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가는데 얘까지 5로 봐도 상관없고, 아니면 5가 끝인데 확장으로 봐도 상관없고, 아니면 5가 여기서 끝이고 A, B, C 겪고 나서 올라가는 걸로 봐도 상관없고, 그래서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을지 안 그러면 더 올라갈지를 저희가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이에요.
네. 그렇죠. 여전히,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달러 기준으로 보면은 361.8 밖에 못 왔지만 같은 파동으로 따졌을 때 원화 마켓으로 보면 지금 476.4% 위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사실 원화 마켓으로 보면은 새롭게 파동이 진행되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1, 2, 1, 2 해가지고 새롭게 파동이 진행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달러 차트로 보면은 아직 361.8도 안 왔다라는 거죠.
네.
이게 환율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예. 김프도 안 꼈는데 이런 거면 환율이 지금 어마무시하긴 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좀 참고해서 아직까지 가능성은 좀 많이 남아있다. 어디로 갈지는 사실 확신할 수 없겠다.
그렇죠.
네. 근데 가능성이 좁아지고 어느 정도 확신이 들면 제가 이런 영상 찍는 거예요. 네. 제가 이제 요거를 뭐 작년부터 얘기했을까요? 아니에요. 아, 작년에 얘기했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제 제가 뭐 이런 걸 어느 타이밍에 무조건 올라간다고 막 무조건 쓰고 막 1억 5천 단기간에 간다는 영상을 막 요번 12월에 24년 12월에 1억 5천 간다는 얘기를 막 뭐 작년부터 하고 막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이렇게 여러 갈래로 그 양자역학처럼 불확실성의 원리 같이 시나리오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렇죠.
뭐 그냥 올라가는 시나리오, 또 이렇게 하는 시나리오, 아니면 이렇게 갔다 올라가는 시나리오, 아니면 뭐 더 한번 떨어져도 올라가는 시나리오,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어느 순간에 어느 조건을 거치면은 이런 시나리오들이 이렇게 없어진다고. 이 시나리오 가능성 없어졌어? 얘도 가능성 없어졌어? 얘도 가능성 없어졌어? 얘도 가능성 없어졌어? 그러면 아, 남아있는 시나리오가 요 정도랑 안 그러면 이렇게 떨어지는 거 두 개만 남는다 라는 상황이 나올 때, 그리고 요 두 개의 시나리오 중에서도 위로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더 맞다 라고 하면 이런 영상 올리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시나리오가 하나 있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어디를 지켜주면, 이것도 X에다가 제가 잘 올려놨죠.
그렇죠.
X 또 보여드려야 되나? 어디를 지켜주면 충분히 단기간에 여기까지 올라간다 라는 식으로 이제 제가 영상 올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이에요? 이런 식으로 시나리오가 계속 난잡해져 있는 상황이, 난잡해서 늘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럴 때는 저도 잘 모르겠다 이거예요.
진짜 어려운 상황이죠, 지금. 네.
그래서 야, 그렇게 하면 뭐 어떻게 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근데 큰 그림을 보면 그냥 일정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건 맞아요.
그렇죠.
여기 지금 한 뭐 10만 달러부터 시작해가지고 결과적으로 25만 달러 가는 거 맞단 말이에요. 이 25만 달러도 뭐 나중에 봐야겠지만. 근데 여기서 지금 이제 여기서 뭐 조정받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올라갔다 조정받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쭉 올라가는지, 이건 모르겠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올라간다라는 걸 알면 요런 조정받고 올라가든가 그냥 올라가던가, 어쨌든 요걸 알면 요걸 가지고 매매 전략을 세울 수 있다는 거죠. 요렇게 가든 요렇게 가든 요렇게 가든 평단가 이쁘게 잡게끔 매수를 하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런 매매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딱 뭐 단기간에 이렇게 말한다 해도 아예 조정 없이 그냥 쭉쭉 갔을까요? 아니잖아요. <laughs> 네, 아니잖아요. 조정 있었잖아요, 중간중간에. 네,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좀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상황으로서는 어디로 갈게 될지는 좀 알기 어려울 것 같다. 하지만 뭐 시나리오가 좀 좁혀지면 어쨌든 말씀은 드리겠다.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넌 어떻게 보고 있어?
저도 지금은 뭐 시나리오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난번에 얘기할 때 제가 한 가지 시나리오 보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를 지금 말하면 조금 헷갈릴 것 같다라고 말한 시나리오의 가능성이 지금은 저희 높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여기까지가 일단 한번 다 끝났다고, 아니, 아니, 네. 여기까지 일단 한번 끝났다라고 보고 그 다음에 확장으로 이제 올라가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아닐까.
파동이 끝났다.
1, 2, 3 하고 지금 127.2에서 잠깐 조정을 받은 거고요. 해가지고 뭐 3, 4, 5 해가지고 올라가가지고 261.8까지만 올라간다고 하면 확장으로 끝나는 거고, 만약에 뭐 361.8이나 476.4까지 올라간다고 치면은 새로운 파동이고, 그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새로운 파동이고. 근데 어쨌든 하락보다는 상승의 가능성을 좀 높게 보긴 하는 거네.
그렇긴 하죠. 근데 그렇지 못하고 그냥 여기가 그냥 끝난 거라고 하면은, 그냥 361.8만 찍고 끝난 거라고 하면은 하락의 가능성도 보기는 해야 되죠.
그 퍼즈 각도선까지는 떨어지겠네.
그렇죠. 여기까지는. 그래서 지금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시나리오가.
그래서 지금 이게 저도 진짜 애매한 게 현금화하기도 애매하고요. 사는 건 이미 다 사놨고, 예, 현금화하기도 애매하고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현금화했다가 치솟아 오르면, 예, 그쵸. 현금화했다가 치솟아 오르는 수익을 못 가져가느니 조정이 와도 큰 조정일 것 같지 않으니 차라리 조금 저는 조정을 때려 맞겠다.
네.
약간 이러한 관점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언제 조정이 올지 모르잖아요. 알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조정 당장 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가서 조정 와도 이상하지 않고, 안 그러면 그냥 새로운 파동 시작해서 김프로 말했던 대로 여기까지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지금 현금화를 하기가 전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럼 언제 현금화할 거냐? 전 추세가 꺾일 때 현금화를 좀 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네 기준에 추세가 꺾이는 어디야? 요 선을 뚫고 떨어지면 추세가 꺾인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그때 현금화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그럼 지금 현금화하면은 요때 현금화하면 지금 현금화하는 게 더 낫지 않아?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가면, 더 올라가면.
그러니까 더 올라갈지 아니면 지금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네. 네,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올라가면은 지금 현금화했다가 더 올라가서 조정받았는데도 지금보다 더 가격이 높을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셔야 돼요. 상승장 때 더 어려워요. 남들은 가만히 있어가지고 수익을 쭉쭉쭉쭉 가져가고 있는데 본인은 막 떨어질까봐 팔아.
샀다 팔았다 해가지고.
예, 근데 올라. 급하게 사. 또 떨어져. 아, 내가 잘못 샀네 하면 손절해. 근데 올라. 약간 이런 경우가 생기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시야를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장일 때 다 수익이거든요. 근데 수익 차이가 많이 나요.
네.
네, 이렇게 그냥 이제 큰 사이클로 보고 최대한 이제 상승을 끝까지 가져가려고 한 사람과, 아, 조금만 올랐으면 바로 매도, 조금 올랐으면 바로 매도, 약간 이렇게 한 사람과 나중에 가면은 요 누적으로 수익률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막 상승장에 숏은 왜 들어가냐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는데 현물을 파는 거는, 네.
맞아. 숏을 들어가는 거 똑같은 거니까. 예. 상승장일 땐 사야죠.
그렇죠.
네, 요런 관점으로 봐주시면 제 생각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할까?
그럴까요?
그래서 다행이네요. 전 1억 5천 아슬아슬하게 계속 안 가길래 야, 조금 아쉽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네, 그래서 그래도 1억 5천 가서 다행이고, 네, 다행이고, 심지어 이제 이번 올해 안에 가냐 막 이런 영상도 있긴 있었는데 올해 안에 1억 5천 갈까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아 맞다, 맞네.
네.
기다려라가 이때구나.
그렇죠. 올해 안에 1억 5천 가냐고 물어봤을 때.
개무서워. <laughs> 1억 5천 가냐 물어본 거구나. 올해 안에 가냐고. 기다려라.
음,
야, 알아서 가줄 테니까 기다려라.
음.
네, 그리고 이제 단기간에 올라가는 타이밍 요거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결과적으로 딱 돼서 요것도 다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죠.
우연이에요, 우연. 네, 근데 이제 저는 요런 시나리오를 보고 있었고 이런 시나리오에 맞춰가지고 매매 전략을 짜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매 인증 곧 하겠죠? 뭐 한 4천만 원, 4,500만 원 되면은 아마 한번 매매 요 인증 한번 할 것 같은데, 일단 미리 저는 최대한 다 많이 사놨어요.
네.
네, 최대한 다 많이 사놨고, 그래서 현금이 진짜 비중이 적고 진짜 최소한으로 남아 있어야 될 정도만 갖고 있는 거잖아.
그렇죠. 뭐 위급 상황 터져가지고 바로 매매 들어가야 되는.
갑자기 막 떨어졌을 때 그래도 아래에서 주술 수 있는 약간 이런 정도만 남겨놓은 상태라서 어떻게 매매했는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뭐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